여기가 바닥이 아, 벌써 이렇게 열정으로 다 젖어 있어요.
네. 네.
아.
맞아요.
그래서 지금 닦아주셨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. 아니 그 오늘 그 이렇게 공연을 하셨던 선배님들이 진짜 무대에서 열정을 빼놓을 수 없는 선배님들만 모아놓으셨더라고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
네.
저희도 뒤에서 굉장히 재밌게 들었어요.
어, 어떤 어떤 곡 재밌게 들었어요?
네.
아, 너무 좋았어요. 원우 형, 원우 형 어떤 곡 재밌게 들었어요? 에? 아, 같은 곡 들으셨습니까?
네.
네, 아, 죄송합니다. 어, 저 너무 제, 아, 왜냐면 세 곡을, 세 곡째가, 네, 세 곡째가 약간 지금 그 숨을 좀 쉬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오늘 공연하는 순서가
<laughs> 왜, 왜, 왜? 아, 아.
예.
끝 뒤에 갈수록 더 에너지 넘치는 네, 곡을 준비해가지고요.
아, 뒤에 갈수록 난리 나죠. 예. 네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상한 게 왜 이렇게 한 곡 한 곡이 빨리 끝나는 느낌이죠?
네. 어,
그니까요.
그죠?
그만큼 저희가 그, 그만큼 저희가 좀 재밌게 즐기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,
어, 이거 큰일 났는데? 네. 이제 앞으로 남은 곡들이 지금처럼 이 속도로 끝난다면 너무 금방 끝날 것 같아가지고
네,
네.
좀 많이 아쉽네요. 여러분 미친 듯이 놀아봐요.
네. 네. 저희 지금 뒤에서 즐겨 계신 분들도 잘 보이나요?
저희도 잘 보여요, 여러분.
네. 어, 에너지가 좋네요.
아, 좋습니다.
네.
간만에 또 이렇게 밖에서 무대하니까 너무 좋네요.
네, 저희도 굉장히
네.
되게 가을이고 페스티벌이고 막 뒤에 이렇게 푸드트럭도 있고 되게 좋은데요?
네.
어.
또 주말이니까 어, 지금.
네.